안 돼, 안 돼, 안 돼.
옆에 앉으세요. 뭐 다른 이야기 안 합니다.
아이고, 여기 손.
아, 목도 못 가르는 걸.
예, 예, 아이고.
감사합니다.
야, 이름이 뭐예요?
세원이요, 세원.
세원이.
아이고, 아이고.
세원이. 아이고, 이제 50일 됐다고?
영웅이다, 영웅.
잘생겼네요.
감사합니다.
예. 남자예요?
네, 남자예요.
세원이. <laughs> 세상에. 얼굴 할까봐.
네, 할까봐.
<laughs> 잘 자는데요?
대통령님 품이 따뜻한가 봐요.
세원이. 자.
엄마티가.
목 잘 잡아요.
자.
예, 동생이에요.
예.
안 한대요. 할배 하면 안 한대요. 할배가 안고 있으래요.
앉아요.
아이, 이거 뭐 말이 너무 힘들어져가 큰일이네.
네.
저기 저 동네 몇 집 말고 다른 데는 피해 없어요?
다른 데도 많습니다.
아, 뭐 논 잠기고 이런 거 말고 뭐 집이 부서지거나 이런 건 아직.
집은 부서지는 않는데 뒤에 여기도 막 토사가 내려와가지고 집이 막.
논이 많이 잠겼네요.
예, 저 밑으로는 논이 억수로 잠겼습니다. 저 밑으로.
저 아래도?
예, 하우스 싹 다 쓸려나가고. 예, 저 밑에도.
토사가 많이 내려와.
그러니까 산이 꽤 높은데 의외로 논이 많네요.
예.
그래서 그래서 부자였던 말이에요.
다른 게 한 번도 없고.
지점이 눈에 보이는 배터리가 아니고 훨씬 더 위라는 거예요.
어차피 어디서 하니까. 스톱. 스톱, 스톱, 스톱.
이 번개가 쳤는지 내성이 떨어졌는지 꽝 소리가 나면서 저 철탑 쪽에 나무가 넘어지면서 아마 휘틀려 내려왔다고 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어떤 계기가
많이 쓸려 내려왔네요.
계신 데는 지금 여기입니다. 현재 여기고 여기 태양광이 보인다는 데가 저 전봇대 넘어서고요. 저 철탑이 지금 저기 보이시는 철탑이죠. 거의 여기가 능선부인데 거의 거기서부터
많이 쓸려 내려왔네요. 여기 이쪽이 다 쓸려 내려온 거예요?
예, 예. 그렇습니다.
굉장히 높은 곳에서 시작됩니다.
근데 이제 또 인명피해가 요쪽 라인인 것 같고 여기는 또 많이 예.
다행히 피해가 안 여기가 상당히 여기가 위험했는데 여기는 그래도 크게 쓸려 내려오진 않나 봐요.
예. 여기는 산사태 위험지역으로 취약지역으로 났습니다.
산사태가 난 건 아니에요?
다 토사
흘러내린 자국이네요.
네, 흘러내렸는데 여기 인명피해가 없는 지역이고 이제 이쪽에 말씀드린 지금 세 분이 돌아가신 지역이었습니다.
여기 큰 피해가 안 난 게 정말 다행이네요.
네. 또 여기 특징이 말씀드리면 여기 산청이 16군데 정도 피해가 났거든요. 그런데 산청읍에서 6개 면이 난 걸로 돼 있지만 재보면은 반경 10km 이내 다 났습니다. 그러니까 이 산청군에서도 여기 서울시에 한 1.
요거 표시 지역은 비 많이 내리는 걸 해놓은 건가요?
아닙니다. 산사태가 발생돼서
아니, 색깔.
아니, 면입니다.
면을 구분해 놓은 거예요?
면 경계입니다. 예. 면이 6개.
아니, 약간 푸른색을 해놓은 이유는 뭐예요?
아, 발생된 면 지역만 해놓고 요거는 그 인접 지역이고요.
아, 발생된 면을.
예. 근데 반경을 보니까 한 10km 안에 다 16군데가 지금 다 지금 들어있습니다.
여기가 뭐 산이 이렇게 있거나 그런 건 아니고요.
예, 있습니다. 산이 요쪽이 지리산 쪽이 있고요. 여기 시천면이라는 데가 요번에 여름, 그 봄에 산불 크게 난 지역인데 다행히 여기 산사태가 안 났습니다.
네.
여기가 지리산, 예.
지리산 자락이에요.
여기가 운설봉인가? 그렇죠.
운석봉.
운석봉. 운석봉이 요 중간쯤에 있습니다. 요 주위에 지금 다 이렇게 걸렸습니다.
근데 뭐 원인을 명확하게 찾기가 어렵네.
그, 시우량 30mm하고 누적 강우량 100mm 이상이면 그 어디에서 나고 안 나고를 따지기가 어렵습니다.
지금 우리 산청은 산이 80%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런 현상이 많이 생길 거라 보고 있어요.
그러게요. 이 숲 자체도 뭐 나무를 너무 많이 베다더니 그런 것도 아닌 것 같고.
예, 여기는 괜찮은데 요 넘어서 뒷부분에는 약간 좀 나무의 밀도가 적습니다. 산불 나고 제조리만 데라서요. 밀도가 조금 적긴 합니다.
저 위에 지금 요 오른쪽 중간쯤에 보이는 저 숲, 저 정도 위치에서 시작된 것 같다는 거죠, 지금.
네. 예, 예, 맞습니다. 그 라인, 능선 라인.
그러니까 저 정도 숲이 우거져 있었을 거 아닌가요?
네. 그래서 지금 6명 정도 민간 전문가 여기 원인 조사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나오면은 이게 뭐 벌채기 때문에 그런지 산불 피해 때문에 그런지 또 뭐 송전탑 때문에 지금 결과가 나올 겁니다.
참 예측하기가 좀 어렵겠군요.
좋습니다.
요거는 원래 있는
여기 울로는 제가 볼 때는 왜 이렇게 생기냐면 이 산이 아니고 밭이요. 그 밭이 한 5개 정도 있었기 때문에 그 밭, 시발점이 밭으로.
그래, 이미 그 위에서부터 토사가 밀려 내려오니까 못 견뎠겠죠. 여기도 집터, 저기도 집터.
식당.
식당터. 뭔 식당을 했지?
오리백숙이라고
오리백숙도 하고
이 동네 주민들 상대로 하는.
네, 어디 이제 산청 국민들 상대로.
예.
축사 위에 또
몇 마리나 있었는데?
소가 한 10마리 있어요.
그 소들은 어떻게 됐어요?
소들은 이제 지금 이동시키고 또 좀 매사 되면 되고.
그것도 매몰 사한 것도 있고.
매몰 되고.
저 앞에 산은 뭐예요?
예?
저 앞에 산은 어떤 산이에요?
아, 저 앞에 산이요.
저건 지리산하고 관계없는데 지리산 이쪽 방향인가?
지리산 저 우쪽으로 지리산이에요. 요 건너가지고.
봉우리 더 위쪽에.
예, 제일 우쪽입니다.
구름 뒤입니다. 구름 뒤에.
예, 지금 구름 뒤에 안 보이는데.
예.
아, 저쪽 방향.
제일 우쪽입니다.
예. 저쪽 우리 저 주민들 좀 한번 만나보시죠.
이장님이 어느 분이십니까?
예.
예.
아,
아, 예, 그렇습니다.
고생하시네요.
네,
아, 그러세요? 어디죠?
중간 예, 기운 나와가지고 지금 여기 있습니다.
아, 이장산에서요? 맨날 이장입니다. 이 마을이에요?
예. 예, 마을의 주민입니다.
고생하십니다.
큰 영광입니다. 이 뭐 너무 처참해가지고 이번 피해로 인해가지고 같이 살던 이웃이 한순간에 지금 반정부를
그러게.
마을이 이기습니다.
고생하십니다.
감사합니다.
아이고.
많이 힘드시겠네요.
예, 제가 소개합니다. 예, 예, 예.
아, 이 집이세요? 오. 아, 여기 남아있어요?
119 그거고 다행히 빨리 받아서 살았습니다.
가족들 아니었어요?
가족이 지금 내려가시면 제가 거기 갈 사람은 이제 공간인데 요 집이 지금 남아있는 그 주민이.
마음 많이 아프시네.
할 말이 있으니까 할게요.
아, 근데 우산이라 쓰고 계시지?
그런데 대통령님 어쨌거나 우리 빨리 좀 빠른 복구가 되어질 수 있도록 좀 선처를 부탁합니다.
네.
너무 너무 지금 이런 큰 사고를 당하고 보니까 말이 안 납니다.
그건 너무 당연히 해야 될 일이에요.
대통령님, 우리 우리 그 산청에 지금 저 청해 마을 신안면 이런 데 지금 하우스고 축사고 소들이 지금 죽어서 난립니다.
이리 오세요.
그리고 인근에 지금 이 위에도 보면 축사가 잠겨서 물에 무너져서 지금 소가 지금 한 50마리 지금 같이가 있는 상태입니다.
어디에요?
바로 위에 여기에 뒤에 예, 예.
그래요?
그런 지금 심각한 상황인데 이걸 좀 일찍 행정에서 좀 이리 힘을 합쳐서 빨리 좀 복구가 돼서 예, 고립이 돼갖고 지금 소 그 사료도 주고 물도 주고 해야 되는데 지금 한 4, 5일 이렇게 지냈는데도 지금 전혀 그게 해결이 안 되고 있습니다.
소가 고립돼 있다고요? 어디로 가시?
앞에 이 넘에 있습니다.
너머에.
이게 이 길로 지나갔어야 되는 거예요?
예, 아니 이리 올라가서 뒷길로 이리 올라갔거든요. 지금 축사 고립돼 갖고 있습니다.
근데 지금 못 가요?
지금 갈 수 있습니다. 갈 수는 있는데 오늘 저희들이 가서 그 길은 이렇게 뚫었습니다. 길은 이리 좀 뚫어 놨는데 지금 축사 들어가는 입구가 지금 꽉 막혀서 소들이 그 안에 한 40, 50마리 같이 해갖고 지금 반토는 거의 매몰 상태로 죽은 상태인 것 같고 확인이 지금 안 되고 있습니다.
근데 못 들어가요?
예, 지금 들어갈 수 있는 게 지금 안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 부분을
이런 지원 작업은 누가 하세요?
장비가 아마
예, 장비가 들어가서 그걸 해야 되는데 지금 여러 가지 태양광하고 막 이런 것들이 설치되어 있다 보니까 개인 재산하고 뭐 이런 것들이 연관되어 있다 보니까 그걸 지금 해결을 해야 그 길이 뚫혀서 그렇게 해갖고 그 소를 구출할 수 있을 텐데 지금 그 부분이 지금 안 되고 있습니다.
네, 네.
지금 안타까운
예, 예.
오늘 오전에 길 다 뚫고 나왔습니다.
현실입니다. 이게.
길 다 뚫고 나왔습니다.
아까
예, 길을 오늘 저희들이 가서 길을 뚫었습니다. 길까지는 뚫었는데 축사 들어가는 그 입구에 그 입구가 지금 딱 양쪽으로 막혀갖고
그럼 뭐가 필요하세요 지금? 장비로 뭘 제거해야 되는 거예요?
예, 장비로 해갖고 그걸 갖다 축사 안쪽으로 들어갈 수 있는 그걸 지금 철거를 해야 되는 이런 상황입니다.
네, 네.
지금.
사람은 통행이 되는데 대통령님 거기에 이제 각종 그 사료라든지 뭐 그걸 넣어야 되는데 장비가 못 들어간다는 이야기인데 그거 빨리 신설해서 앞으로 수입을 해야 됩니다.
예, 대통령님 그렇습니다. 예, 들어갈 수 있는 그거 예, 입구가 지금 딱 틀어막혔습니다. 양쪽으로.
그거는 우리가 바로 지금 하도록 할게요.
지금 장비가 부족해요?
예.
지금 현재 장비가 너무 많이 오면 또 오히려 작업하는데 걸림돌이 있는데 저희들이 아까 장관님하고 의논했는데 우선 우리 도에 있는 장비 수입해서 부족하면 중앙정부에 다시 요청하기로 했어요.
그래도 여기 소가 수십 마리가 사료를 못 준다고 하는데.
제가 나중에 확인해보고 그 문제가 없도록 조치를 하겠습니다.
그건 이제 뚫었잖아요.
예, 예, 길을 뚫어놨는데 지금 축사를 들어가는 입구, 축사를 들어가는 이제 사람이 들어가고 하는 통로 자체가 지금 양쪽으로 딱 막혀가 있기 때문에 지금 소들이 고립돼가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.
군청에서 바로 확인하고
예,
예, 그
조치하도록
빨리,
부분은
하겠습니다.
예,
예, 바로 조치할게요.
예, 우리 좀 처리를 좀 빨리 해줘야 소가 생명인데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?
예, 예. 그렇게 하겠습니다.
뭐, 말씀 잘하셨네요.
예, 예, 예.
네, 네.
감사합니다.
네.
어쨌든 장비가 부족하면 모르겠는데, 지금 운행에 그런 것 같아요.
예. 장비가 부족한 게 아니죠.
배치의 문제 같은데.
장비가 한 대 들어가면은 딴 장비가 못 들어가니까 그 한 대 갖고 하다 보니까 그건 바로 조치하겠습니다.
빨리 조치하겠습니다. 예.
각별히 신경 써주세요.
예.
알겠습니다. 오늘 다 끝나면 장비가.
예, 대통령 감사합니다. 예, 좀 해결해 주십시오.
아니, 뭐, 그건 저한테는 감사할 건 없고요. 근데 우산 하나 좀 쓰고 계세요. 미안해서 못 쓰고 있겠는데?
괜찮습니다. 예.
옆에서 좀 찍어드리겠습니다.
뭐 이렇게 사례가 쏟아지리라고는 이렇게 생각도 못했거든요. 과거에 신흥만 누사 때도 이렇게 하지는 않았거든요. 그래서 오늘 우리 이 통장님들하고 전 공무원들이 나와가지고 저 마을 안에도 마을이 있습니다. 그 어르신들을 전부 다 이장님들하고 업고 이렇게 나오는 바람에 이 정도라도 천만의 인명피해가 15밖에 나지 않느냐 이렇게 저희들은 생각하고 요번에 공무원들도 상당히 고생을 하셨습니다.
사전 대비를 열심히 한 것 같아요.
예. 그래서 이것에 상당히 고맙습니다. 예.
우리 뭐 지사님하고 군수님 또 공무원들이 잘한 거죠.
예, 잘했습니다. 이번에 어느 지역에 우리 산천 지방 공무원들이 그 이 통장님들하고 마을 주민들이 합일체가 돼가지고 이 정도의 대형 사고에서도 우리 모마을이나 빈정마을, 그 뿌리 마을에 상당히 공무원들이 예, 예.
대피를 사전에 잘 했던 모양이에요. 하여튼 나중에 상황 조사는 좀 해봐서 혹시 조기 대피로 피해를 줄이거나 이런 데 사례들이 있는지 좀 알아보시고 나중에 전체 보고를 좀 하면 제가 챙겨볼게요.
예, 예.
예, 고맙습니다.
네, 아이고. 이제 최대한 빨리 복구될 수 있게 저희들 신경 쓸게요.
예, 고맙습니다. 예, 고맙습니다.
아이고, 미안합니다.
뭐 하늘에 하는 걸 어떻게 뭐 대통령이 막겠습니까?
힘내시고요. 네.
예, 열심히 힘내서 해보겠습니다.
네.
그리고 많은 도움도 주실 수 있는 배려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저희가 잘 챙길게요. 네. 영원히 우산 쓰고 계세요. 그래요. 네. 힘내시고.
향후에
네.
감사합니다.
이것도 안 되면 다시 얘기하시고요.
예.
뭐가 나중에 잘 되나 안 되나 체크 좀 해가지고 연락할 때 하나 알려주세요.
예, 전화번호 받았습니다.
잘 진척이 안 되면 다시 얘기하세요.
예, 알겠습니다.
힘내십시오.
감사합니다.
네.
네.
매몰되고 집이 그렇게 이렇게 밀집되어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. 지금 보이는 양쪽 집하고 가운데 두 개 아까 무너진 그 두 개만 있어요.
예. 근데 이게 하천이 없네요.
예.
이 라인에.
물 빠져나가는. 예.
네.
하천이 없어요.
물길이 없으니까.
물길이 없고, 요거는 이제 전부 다 논이 돼 놓으니까, 물인대로 뭐, 요린대로 저리 지금, 예, 예, 예.
저수가 아니, 그러니까 저 위쪽으로 하천, 물 빠지는 하천 라인이 없어요.
대통령 한번 정확하게 보신 것 같습니다. 여기 제가 봐도 이게 조그마한 뭐 이렇게 이거는 있는데 이 큰 물길이 없어가지고 물이 갈 길이 없어요.
그러니까 우수로가 없는 것 같는데?
조금만 뒤로.
비 오는 때 저로 들어가세요.
안녕하십니까.
자원봉사 나오신 거죠?
우리 마을 이장님입니다.
아, 이장님.
예.
아이고.
예. 아이고. 존경합니다.
내려주세요.
저 안에 가시는데 저 안으로 들어가시면
들어가지 마, 위험해가지고.
이리 와봐. 사진 좀 찍어줘. 이 동네 사세요?
예.
아이고, 아닙니다. 도움이 좀 돼야 될 텐데. 여기 마을 이름이 뭐예요?
부리 마을.
왜 부리?
올라가셔도 됩니다.
부자 동네라고 부리.
예, 맞습니다.
예, 맞습니다.
저는
몇 가구나 살아요?
옛날에는 이 가구가 수가 상당했는데 지금은 가구 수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.
한 42가구 정도 됩니다. 예, 예.
이장님 어디 가시노?
이장님 어디 가시죠?
저희가 논이 좀 많나 봐요.
예, 논, 다 논이나 봐.
하나 인사 안녕하세요. 인사해야지.
안녕하세요.
애기들 너무 좋아하세요, 우리.
아, 우리 이장님, 그 가까이 내려오이소. 이장님 가까이 오세요. 요, 이장님.
요 앉아요. 이리 와요.
아이고,
안 돼, 안 돼.
옆에 앉으세요. 뭐 다른 이야기 안 합니다.
아이고, 여기 손
아, 목도 못 가는 걸.
너무
예, 예, 아이고.
감사합니다.
야는 이름이 뭐예요?
세원이요, 세원.
세원이.
아이고, 아이고.
세원이. 아이고, 이제 50일 됐다고?
영웅이다, 영웅.
잘생겼네요.
감사합니다.
예. 남자예요?
네, 남자예요.
세원이. <laughs> 세상에. 얼굴 할까봐.
네, 할까봐.
<laughs> 잘 자는데요?
대통령 품이 따뜻한가 봐요.
세원이.
엄마티가.
목 잘 잡아요. 예, 동생이에요.
예.
안 하세요. 할배 하면 안 하죠. 할배가 안고 있으래요.
앉아요.
아이, 이거 뭐 말이 너무 힘들어져가 큰일이네.
네.
저기 저 동네 몇 집 말고 다른 데는 피해 없어요?
다른 데도 많습니다.
아, 뭐 논 잠기고 이런 거 말고 뭐 집이 부서지거나 이런 건 아직.
집은 부서지는 않는데 뒤에 여기도 막 토사가 내려와가지고 집이 막. 예.
논이 많이 잠겼네요.
예, 저 밑으로는 논이 억수로 잠겼습니다. 저 밑으로.
저 아래도?
예, 하우스 싹 다 쓸려가고. 예, 저 밑에도.
토사가 많이 내려와.
그러니까 산이 꽤 높은데 의외로 논이 많네요.
예.
그래서 그래서 부자였던 말이에요.
다른 게 한 번
좀 필요할 것 같은데?
예, 인력이 좀 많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.
장관님이 빨리빨리 조직해서 자원봉사자들을 많이 보내야 될 것 같네요.
예. 자원봉사 조직해서 싹 청소하고 예, 정비되도록 이렇게.
네. 복구하는 것도 많이 도와드려야 될 것 같네요.
안 그래도
그래도 열심히 또 거기에서 뭐 군에나 면에서 많이 와가지고 계속 잘해주고 계십니다.
잘 가세요.
군수님.
예.
예.
힘내주시고.
예.
봐주셔서 감사합니다.
안녕. 몇 학년이에요? 4학년 학교 갔다 온 거예요? 오늘 쉬었어요? 와, 방학?
방학, 방학. 예.
알죠. 모르겠네. 네.
예. 아유.